샬롬. 이 방송은 새생명교회 성도들을 위한 새벽기도 방송입니다.
백오십구 장 기뻐 찬송하세.
기뻐 찬송하세 주님 부활했네. 그 어둠의 권세 다 깨트렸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밝은 빛이 왔네. 그 어둠의 권세 다 이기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주님 피를 흘려 그 속량의 법을 다 치르셨네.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기뻐 찬송하세 죄를 사했으니 그 속죄 오르리다 찬송하세. 찬송하고 전파하세 대속하신 주님. 할렐루야 찬송하세 다시 사셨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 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샬롬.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십육 장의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빈 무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현장까지 따라갔던 여인들, 즉 막달라 마리아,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는 주일 새벽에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빈 무덤을 발견합니다. 빈 무덤 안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을 만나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그리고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갈릴리에서 뵙게 될 것이라고 전하라는 당부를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기에 무덤이 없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많은 종교들은 창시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그의 죽음을 추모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의 빈 무덤과 부활을 믿는 신앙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부활하신 모습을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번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여주셨고, 막달라 마리아가 사람들에게 이 일을 알렸지만 그들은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두 제자가 걸어서 시골로 가는 중에 나타나셨고 그들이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나 역시 믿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열한 제자들이 모여있을 때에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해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여러 사람들의 증언이 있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이미 수차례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약속된 것이고 여러 증인들에 의해 증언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죽어 무덤에 계신 분이 아니라 부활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를 명령하시고 감당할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동시에 제자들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려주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두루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나타나는 표적들이 있었고 그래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할 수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훈련하셨습니까? 그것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전파하라고 주신 복음은 또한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음을 알려주는 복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 표적과 능력이 나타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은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복음을 믿고 자녀가 된 우리들 모두에게 주시는 명령이고 사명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할 때 이 모든 능력을 행할 능력 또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본 메시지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빈 무덤을 통해 부활을 보여주시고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는 여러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의 모습을 확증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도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예수님과 늘 동행하며 예수님이 전해주신 구원의 복음을 힘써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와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